에, 우리는 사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거의 모르고 삽니다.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뭔 일이 일어나지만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정말 한심한 존재가 바로 우리의 이 사람의 몸으로 살아가는 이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선택은 내가 한 것입니다. 나의, 내가 그것도 영혼의 상태일 때 이런 상태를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 와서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이로 내 자발적으로 이렇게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우리의 현실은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 지금 지구 반대편에서는 무슨 행사를 하고 또 저쪽 지방에서는 뭘, 뭘 하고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의식하든 못하든 간에 일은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생각은 완전한 착각입니다. 그럴 수도 없, 없을 뿐더러. 그리고 내가 뭐 직장의 장이라 해가지고 직장의, 그 직장의 사장이라 해가지고 직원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절대 마음대로 못합니다. 제, 저는 그랬어요. 그저 사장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모르게끔 있는 것이 가장 잘하는 사장이라고 생각하고, 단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전면에 딱 나서가지고 완벽하게 일을 처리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조용히 뒤에서 사람들이 직접 중간 간부들이 알아서 할 수 있게 이렇게 자진해서 자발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잘 돌아가게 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미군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답니다. 이쪽 중대하고 저쪽 중대하고 경쟁을 시켰는데 한쪽은 매뉴얼을 딱 짜가지고 어디 가면 어디로 가고 어떻게 어떻게 몇 사람은 공격하고 뭐 이런 이렇게 하기로 하고, 한쪽 팀은 완전히 자발적으로 알아서 너네가 전투를 한번 해봐라. 그리고 이제 조건을 다 똑같이 얘기해주고 공격을 시켰답니다. 그랬더니 어디가, 어디가 잘했을까요? 매뉴얼대로 한 대가 이겼을까요? 좋은 매뉴얼을 갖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의적으로 이쪽에서 자발적으로 자기들이 그 저쪽 적군이 몇 명이고 뭐 이런 걸 다 계산해 가지고 한쪽이 자기 주도적으로 알아서 한쪽이 훨씬 더 전, 전투를 더 잘하더라는 것입니다. 매뉴얼보다 더 낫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제하려는 생각은 착각이다. 우리에겐 선택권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통제권은 없어요. 이거 점을 알아야 됩니다. 이거 아주 좋은 말이잖아요. 호오포노포노에서 나온 그 말인데 우리에게는 선택권은 있다는 거예요. 자유의지가 있어 선, 자유, 우리의 자유의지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좋게 생각해도 되고 나쁘게 생각해도 되는 선택이고, 그렇지만 전체를 통제하는 힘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그러므로 결론이 어떻게 나갈 것 같습니까? 해결의 열쇠는 바로 내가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다 내맡기는 것입니다. 나는 없어요. 다 맡겨버려. 내맡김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기공치료도 많이 해보고 또 뭐 우주초염력이라는 걸로 치료도 해보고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보고 했는데요. 가장 좋은 치유 방법도 역시 또 깨달음을 의한 방법도 역시 내맡김이더라고요. 내맡김. 그죠? 제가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말씀드려, 너무 중요한 이야기 때문에 많이 말씀드렸죠. 어떤 할머니가 자기 손주가 참 너무너무 좋아하는 손주야. 자기 남편을 똑 닮은 손, 손자가 자기 남편은 아주 건강했었는데 얘는 어린애인데 비실비실하다가 뭐 알 수 없는 병에 걸려가지고 그 애가 살아나도록 기도를 엄청나게 했, 했는데 애가 죽었답니다. 그래서 이 호오포노포노 후렌 박사한테 질문을 했어요. 박사님, 저는 제 손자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손자가 죽었을까요? 하고 질문했더니 그 후렌 박사라는 호오포노포노를 이렇게 전해준 그, 그분이죠. 전수받은 그분이 말하기를 기도 방법이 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왜, 왜 그렇습니까? 했더니 그 할머니가 할머니한테 그 사랑하는 손자가 있는 것은 손자가 아니라 나의 입장, 할머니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게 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나의 업보라는 것입니다. 나의 업장, 나의 카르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손자가 괴로워지는 그 카르마를 나, 나에게서 없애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기도를 했더라면 그 손자가 살아날지도 모른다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완전히 내맡김으로 해야 됐어야 된다는 뜻이죠. 말하자면 완전히 나를 정화하는 거죠. 저 사람, 그리고 또 저 애가 살아나길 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괴로워지는 저 손자 때문에 괴로워지는 나의 업장을, 나의 카르마를 제로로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호오포노포노, 뭐 미안해, 미용고사, 미용감사, 미안해, 용서해, 고마워, 사랑해, 이걸 계속 주문을 외우듯이 뭐 우리가 염불하는 거랑 그거 하는 거랑 같은 내용이죠. 그쪽에서 볼 때는. 그쪽에는 부처님 이런 걸 몰라, 모르는 곳이었잖아요. 하와이 쪽에는. 그래서 또 그 후렌 박사는 그런, 그런 취지로 해서 교도소에 있는 흉악범들이 너무 뭐 간수도 죽이고 막, 막 이렇게 자기들끼리 뭐 싸우고 터지고 죽이고 하는 건 보통 일이라 그래요. 너무나 심각했답니다. 그런 교도소에서 도저히 방법이 없는데 이 후렌 박사를 초청에다가 사무실에 딱 두고, 후렌 박사는 한 번도 감옥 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고 그 조이스를 만나본 적도 없어요. 그냥 거기 가서 명부, 그 사람들 인적사항 그걸 놓고 한 장씩 남기면서 이건 다 내, 내, 내 책임이니까 나를 정화하는 거야. 이걸 보게 된 것도 나, 내, 나의 저거니까 나를 이걸 정화하고, 또 다음 장 남기고 그 사람에 대해서 또 나를, 나를 내가 대신 책임을 다 하고 용서를 빌고 업장을 소멸하고 카르마를 없애고 주문을 외워가지고 그런 걸 계속했더니 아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사람들이 양처럼 순해졌어요. 신기하게도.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고요. 저 일본에 먼저 초청받아가지고 엔에이치케이에 초청받았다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호오포노포노라는 게 굉장히 성행하게 된 동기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 인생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내 잘못은 아니지만 내 책임입니다. 그래도 나한테 보여졌고 들려졌다는 것은, 책임진다는 건 수용이고 소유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 모, 모든 치유의 문을 여는 한마디, 사랑합니다. 의미가, 의무가 아닌 영감으로, 영감으로 살 때 인생은 결과가 아니라 기적을 보여준다는 것이 바로 호오포노포노의 가르침이죠. 미안해, 용서해, 고마워, 사랑해를 계속 외우면서 마음가짐을 백 퍼센트 내 책임으로 나를 정화하는 정화에, 정화를 자꾸 해가면, 뭐 불교에서 염불을 열심히 해가지고 업장을 소멸하는 거나 그쪽에서 그런 형태로 업장을 소멸하는 방법이 같은 내용입니다. 말은 틀리지만 같은 내용이라는 점을 아시고 열심히 자기 업장을 소멸하는 길로 가는 것이 좋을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